가지고 도망가는 등짝을 때리는 거죠. 그래야 우리는 데미지 안 입고 빅풋은 데미지를 입으니까.
아, 오는 길에 문상 안 한 게 후회된다. 왜 그 돈으로 소중한 가차를 했지? 잘 하셨네요. 뭐 드셨나요? 아, 물어보면 안 되나 이건?
<laughs> 일단 제가 제가 신호탄을 들게요.
아하이.
그럼
예.
아니, 순수하게 궁금해서.
다가오는 빅풋을 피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온다. 조심.
아, 아,
뭐야?
쏘세요. 어? 어. 인장님, 인장님 들고 튀는데요?
여, 어, 여기가 어디요?
제가 인장님 들고 튄다.
어, 사람
인장님
도망간다, 저거
살려!
들고,
잡아라.
<laughs>
인장님 들고 튄다. <laughs>
인장님 납치당한다.
인장님 들고 튄다.
사람 살려!
<laughs>
사람 살려!
와, 와, 와,
와,
사람 살려!
와, holy crap,
어디야? 어이씨, 어, 뭐 저렇게 생겼어?
사람 살려!
이게 사람이야? 아, 잠깐만.
시월님!
힘이 너무 세.
와!
박사님, 아, 박사님,
와!
좀, 좀 맞지 마.
에프만은 안 돼요, 제발.
어, where, where am I?
시원이! 시원이 때문에 아무나 좀, 제발!
아니, 저게, 저게 뭐야? <laughs> 나 인장님 왜 저래?
<laughs> 지금, 지금 미니맵 저거 봐봐요.
인장이 어디 있어요?
지금 미친듯이 날아다닌다고, 인장님.
와!
인장이, 인장이 너무 빨라요.
미니맵 어디야?
너무 빨라요. 잡을 수가 없어요.
박사는 박사인데 닥터 스트레인지거든요?
인장님, 안녕히 계십시오. 인장님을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저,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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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어, 어.
잠깐만, 여러분 어디 계세요?
빨빨빨. 시원이 빨리 갑시다.
뭐지, 이게?
시원이, 이거, 미니맵, 미니맵 보고 오세요.
데이브님 어디 있어요?
미니맵 보고 오세요.
이거 그건가? 그 앤트맨에 나오는 그건가?
뭐야, 인장님 미니맵에서 막 미친듯이 날아다니시는데? 인장님 카메, 방송 실시간에 잠깐 봐야겠다.
와우. 인장님, 인장님 못 잡을 것 같아요.
예, 저 무슨 양자, 무슨 quantum area인가 그런 데 온 것 같거든요, 지금.
인장님 거기서, 인장님 제 미니맵은 보이세요?
인장님 잠깐 미니맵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Open your mind.
<laughs>
<laughs> 저게 뭐야!
저 뭐 어떻게 잡으라고? 인장님 들고 있는 게 지금 빅풋이잖아요. 우리, 우리가 좀 잘못 건든 것 같은데?
뭐야, 사실 우리, 뭐야, 인장님 왜 뭐 날아다니.
우리 빅풋, 우리 빅풋이 아니라 지금 뭐 마스터, 마스터 대마법사 막 이딴 거 건든 거 아니에요 지금? 막 차원문 열어놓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제가 느끼기에는 남, 제가 느끼기엔 아무래도 양, 양자역학을 그 뭐냐 지금 박사과정을 수료하는 그 고학력자를 걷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뭘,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잘못 건든 것 같아요.
세상에.
인장님 저 언제까지 저러지?
그러니까요. 저거 지금 맵을 벗어났는데.
헤임달이었다고요?
아니, 그거보다 거, 인장님, 인장, 아니, 아니, 데이브님, 데이브님 일단 인장님 포기하고 일단 우리 둘이라도 만납시다.
이 앞에 있는 거 지금 빅풋인가?
어디 있어요?
니슈? 또 다른 내면을 만났거든요. 이게 나인가?
데이브님 어디 계세요? 데이브님 제 쪽으로 좀 와주실래요?
예, 제가 할게요.
네가 나고 내가 너구나. 너가 내 페르소나니?
일단 저 폰,
인장님 아무래도 지금 엠키, 엠키 한번 눌러보실래요 거기서?
저 폰 유튜브로 인장님 생방 좀 들게요.
야, 근데
와, 뭐야 저게?
요 근래 본 것 중에 가장 영상미 넘치는 버그네요.
No, no, no.
<laughs> 아, 뭐야 저게?
와우, 인터넷. 어. 인장님 M, 엠키 한번 눌러보실래요?
제가 볼 땐, 아, 데이브님 보인다.
맵을 날아다니신. <laughs>
아, 저거 지금 제가 볼 때는 버그인 것 같아요, 이거.
버그예요.
제가 봐도 그래요.
빅풋을, 빅풋을 되찾을 때까지는 인장님 계속 저럴 것 같은데.
잠깐 물 좀 마시고 올게요. 목말라 죽겠네. 웃었더니.
예. 시원이 아이템 뭐뭐 있으세요?
저 지금 탄약 사십칠 발, flare gun 세 발, flare, 싱글, 아 이거 뭐 무슨 어쨌든 flare 시그널.
시그널 flare, 시그널 flare. 시그널, 싱글.
아, <clears throat> 아, 아닙니다.
<laughs>
아, 음, 아니에요.
바보 시원님. 갑시다.
퓨리 네 개, 그리고 trap 두 개, 고기 두 개, night vision cam 한 개, medicine 한 개, 나무까지 열두 개, 불 두 개, 칼 하나. 그리고 저 화면이 얼기 시작했어요.
어, 추워!
얼어 죽는데요?
와, 불불불불.
아니?
어, 불 두 개
잠깐 노래 좀 틀어.
쓸데없는 <laughs> 없이.
피워다.
어, 근데 두 개씩 오른다.
<laughs> 어, 빨리 오른다. 어, 인장님도 화면 얼기 시작하는데 저 죽는 거 아니?
죽을 것 같은데요?
어, 저러다 죽으면 진짜 무슨 빅풋이 인장님을 잡아다가 어디다 넣은 거 아닐까요? 어, 맵에서 인장님 기운이 사라졌어요.
진짜 죽으실 것 같은데.
인장님 죽었다.
저, 저 왼쪽 아래.
인장님 죽었어요.
시원이 이건 아무래도 불 위로 올라가는 게 좋아 보여요.
따흐!
어, 아군 데미지 안 입네요.
데미지 안 입네요.
그러게요.
아쉽다.
It's late and I'm awake,
으엥. 와,
어, 지금 인장님,
staring
인장님 화면 봐.
인장님, 인장님 시점.
at the wall. Open up my window, head flies out the door.
<laughs> 정말 대단해.
갓겜. 이 시대
Maybe
No one
제일이란
another time.
else around, and the shimmer takes my eye.
방 다시 파죠.
I lift my head,
화면도 이상하다.
Continue 누르시면.
blinded by.